네, 안녕하세요. 빨간책입니다. 딥노이드 한컴라이프케어 2일차 청약 경쟁률입니다. 네, 12시 현재 경쟁률을 보면, 네, KB증권 일반 경쟁률이 400이고요. 예상 균등수량은 뭐 청약 건수가 89,000이라서 균등 배정이 워낙 작으니까 이거 이렇게 작게 공모할 거면, 네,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, 네, 공모의 의미가 있는 건지, 뭐 상장을 위해서 그냥 공모는 조금만 받고, 네, 나중에 무슨 뭐, 네, 다른 방법으로 주식 숫자를 <laughs> 네, 하여간, 네, 예상 균등수량은 0.42줄에서 추첨이고요. 좀 이따 되면은 0. 뭐 이것도 2나 1까지 떨어지겠죠. 네, 뭐 거의 뭐, 네, 빵만 먹게 생길 것 같은데, <laughs> 네. 청약 수량은 1200줄 해가지고 비례도, 네, 온라인이, 네, 1.49주인데 이것도, 네, 한 주 밑으로 떨어지겠죠. 지금은 뭐 비례 한 주를 받을 수 있긴 하지만, 네, 비례를 해도 또 못 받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감안하셔야 되고요. 저는 뭐 딥노이드 천상 균등만 해야 될 것 같고요. 네, 이게 금액이 1600, 뭐 지금 어제 121이었는데 400까지 올라왔죠. 그럼 뭐 오늘 시간 끝날 때는 뭐 800이나 1000까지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. 네, 그러면은 뭐 한 주 하는데 3천만 원 이상의 돈이 필요하겠죠. 네, 뭐 그렇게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총 청약 증가금은 6천억 정도, 6,300억 정도 들어왔고요. 한컴라이프케어가 경쟁력이 의외로 낮죠. 좀 낮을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좀 많이 낮죠, 사실. 예, 수요예측 결과가 안 좋게 나오다 보니까, 예, 일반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이제 영리해지신 거죠. 네, 이제 <laughs> 공모주가, 아, 이 정도 경쟁력이면은 별로 안 좋구나 하는 걸 인지를 하기 시작 많이 하시죠, 이제. 네, 경험에 의해서. 네, 청약 수량, 네, 3만 주 청약했을 때 뭐 337주 정도 배정이 될 것 같고요. 네, 뭐 460만 원인데, 이렇게 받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죠, 저도. 네, 그러니까 경쟁률을 좀 보고, 저는 원래 한컴 라이프케어를 좀 받을 생각이었거든요. 받는데 이러면 한 200만 원 받기에도 조금 부담스러운 숫자가 아닌가, 네, 싶죠. 뭐 하면 청구권도 없고. 네, 뭐 하여간, 네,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균등만 할 건지 아니면은 비례를 좀 더 넣을 건지, 네, 뭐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공모가가 있고 하니까, 네. 참고로 KB는 1,500원 수수료 있고요. 미래는 2,000원 수수료가 있습니다. 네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대출 기간은 각 4일이니까, 네, 주말에 끼고 있으니까 그 마이너스 쓰실 분들은 고려하셔야 되고요. 네, 좀 이따 또 경쟁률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아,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영상 자료가 좀 보기 불편하다는 분들, 나중에 추후에 찾아볼 때는 텍스트나 이미지가 좀 편하죠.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에 영상 자료에 사용한 이미지들을 올려드리니까, 네, 여기 가셔가지고, 네, 친구 뭐 추가하셔도 되고요. 뭐 하면은 좋죠. 네. <laughs> REDVESTUNCLE N 네이버 예약자가 REDVESTUNCLE N이라고 검색하면 나올 겁니다. 빨간 조끼 아저씨라고 검색해도 나올 것 같고요. 네, 네, 좀 이따 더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